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어, 짬뽕이야 이거? 와, 이거 한번 해볼까?
오. 어. 아저씨 잘 지키. 불, 불에서 일해야 돼? 어, 뜨거워. 불.
좌회전입니다.
뭘 찍으라는 거지?
왜, 왜?
냄새.
냄새 오신다. 여긴 부먹, 부먹이네, 부먹.
그러게. 부먹이, 그러게.
배추가 들어가네, 배추가. 어, 짬뽕이야 이거? 와, 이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응. 음.
면이 어디지? 면이? 면이 안 보여. 면이 엥.
이야.
면, 면.
오.
오, 오.
와, 여기를 칠십 초 안에 가라는 거잖아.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길이 하나니까 이거 완전히 잘 가야겠네. 그치?
대문. 야, 오, 무지개, 무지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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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뭔가, 뭔가, 뭔가 브이알 하는 것 같은 느낌.
어, 긴데? 어. 언제 나와?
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여기 근데 진짜.
들어오려고.
오.
없는데?
음. 음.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이제 여기 우회전 하면은 짜잔!
만천하 스카이워크. 여기 가는.
시골 짜잔.
어머, 여기 뭐지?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음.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 이거, 이거구나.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카페 가는 길. 카페 가는 길?
와.
이거 뭐야? 이게 그건가 보다.
응.
까비.
오. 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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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노.
어, 오, 이상한 데로 막 박는 것 같아. 오. <laughs>
단양 에버랜드.
어, 우와. 지금 카프 장난 아니야, 지금 힘. <laughs> 지금. 왜용. 왜용.
저거 뭔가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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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제템.
<clears throat>
와, 이게 마을이었다고?
저기 밑에 뭐가 이렇게 있었는데, 저 댐.
또막 또 천국으로 가는 길. 또막 또막. 응.
와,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달라.
어. 와.
와, 와, 다 봤다, 우리는.
와.
오!
와, 저 비친 거 봐. 물에 대교가 비쳐.
오! 빛이 들어. <laughs> 빙빙 돌아가는 <laughs> 회전목 맞춰.
전 좀 맞아야 해요.
어, 방역수칙 안 지키는 자. <laughs> 부끄럽다. 아야야야야.
어.
오.
깨질까봐 그런 거야. 이렇게 치워서.
만학천봉 전망대. 비로봉. 아, 어쩐다. 아, 저기가 원래 그거였나 보다. 유리. 아야야야야.
내려서 내려서 안 찍고.
다 찍었다. <laughs> 아, 다 찍었다. <laughs>
다 왔어. 이게 단양 시내래.
어, 시내야?
응.
그렇구만. 응.
구경하러 구경시장 왔다.
그러게 입구도 이제 구경하라고 활짝.
아니다. 구경시장에 구경하러 왔다. 그래. 여기 음식 유명하댔어.
어, 달동네? 어.
마늘.
엄청 뭘 많이 파네.
이것도 유명하다.
음. 또, 또.
여기 이름이 다
딱 들어오면 일 층에는 이렇게 먹는 데가 있고, 이게 바깥에인데 지금 이렇게 와, 짱 추움. 진심 너무 추워. 옆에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짜자자자짜 이렇게 있고, 여기, 여기가 가장 이곳을 선택한 이유. 벌써 해가 다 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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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야해. 좋다요.
이건 송어.
응.
이거 아까 바로 잡았잖아.
그치. 양식장에서. 그럼 이거는 뭐야?
파닥파닥 하는 게 죽었네. 이거는 이거는 흑마늘 닭강정.
근데 잘못 썼지.
누룽지가 없네. 누룽지.
이렇게 서, 속상해?
응. 많이 뺐나?
와, 예쁘다. 근데 저기 근처에다가 해야지. 저거 닫아놓고. 아니, 안 돼. 저거 들어갔잖아.
다 나왔다 저기.
닫아, 닫아놓고.
아, 다 들어온 거야?
응. 오오오. 닫아, 닫아. 해봐. 뜨거워?
아니.
어, 물 꽤 받아야겠네, 이것도. 핸드폰 빠지면 죽음인데? 어, 거품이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청소하느라 인사를 못 드렸네요. 안녕히 가세요. 맛있겠는데?
응.
일단 스푼 하나
응.
어떤 게 이쁠까? 요거? 이게 이것만 나오는 건가? 아, 별도 주문이네. 찌개랑 공깃밥이랑. 찌개 하나 밥 하나 먹을까?
응. 응.
저희 찌개 하나 밥 하나 주세요.
안녕하세요.
보글보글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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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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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게 뭐라고? 쿠, 쿠보타 신지?
긴조?
긴조. 국, 국내 일 등.
어, 그 일 위. 맞아. 먹어볼까?
우리 지금 일본이잖아. 그냥 그런가 보네.
잔이 겁나 차가워.
차갑다고? 아차차. 이걸 튀겨서 그런지 눈이 매워. 맛있겠다. <laughs> 불에 디는 줄 알았어. 오, 오, 불, 불에서 일해야 돼? 어, 뜨거워. <laughs> 뜨거워.
영상이냐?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여기는 월수금 콘대티.
음, 비롱쌤이 좋아한다며?
응. 용철 쌤도 잘 만들. Cucumber. Bamboo. 내 방. Cucumber 내 방.
릴리 어디 갔지?
술.
랄라라. 빨개진 남영준. 응.
갑자기 하네. 왜 그러냐는.
열어봐.
땡? 또 닫아.
와. 와. 땡땡땡땡. 땡땡땡.